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생명과 하늘의 진리를 추구하는 삶의 자리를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으로 용기 있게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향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고백과 우리의 삶의 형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정체성이 드러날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에스더는 왕이 자기를 보살피라고 보내준 궁전 내시 가운데서 하닥을 불러서 무엇 때문에 모르드개가 괴로워하는지 왜 그러는지 알아보라고 하였다. 하닥은 대궐 문 앞 도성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로 갔다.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닥에게 모두 이야기하였다. 하만이 유다 사람을 모조리 없애려고 왕의 금고 출납을 맡은 관리들에게 주어 입금하겠다고 약속한 돈의 정확한 액수까지 밝혔다. 모르드개는 수산성에 선포된 유다 사람을 전멸시키라는 칙령의 사본을 하닥에게 건네주면서 에스더에게 그것을 보이고 설명하여 드리라고 하였다. 또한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직접 어전에 나가서 왕에게 자비를 구하고 최선을 다하여 자기 결의를 살려달라고 탄원하도록 하닥을 시켜서 부탁하였다. 하닥은 돌아가서 모르드개에게 들은 이야기를 에스더에게 전하였다. 에스더는 다시 하닥을 보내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였다. 임금님이 부르시지 않는데 안뜰로 들어가서 왕에게 다가가는 자는 남자든지 여자든지 모두 사형으로 다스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법은 모든 신하들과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 백성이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임금님이 금으로 만든 규를 내밀어서 목숨을 살려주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이 나를 부르시지 않으신 지가 벌써 삼십 일이나 되었습니다. 하닥 일행이 에스더의 말을 그대로 모르드개에게 전하니 모르드개는 그들을 시켜서 에스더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라고 하였다. 왕후께서는 궁궐에 계시다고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에스더는 다시 그들을 시켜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였다. 어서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을 한 곳에 모으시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게 하십시오. 사흘 동안은 밤낮 먹지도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시녀들도 그렇게 금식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법을 어기고서라도 내가 임금님께 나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모르드개는 나가서 에스더가 일러준 대로 하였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모르드개가 하만의 계획을 알고 대궐 앞에서 통곡하자 에스더도 그 소식을 알게 되고 금식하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애쓰는 말씀입니다. 조서가 선포되자 모르드개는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궐 앞에서 통곡합니다. 유대인 전체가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소식을 듣고 의복을 보내지만 거부합니다. 그는 자기보다 민족의 안위를 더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 하만이 유대 사람들을 멸절하려는 그 모략을 모략, 모략과 그 왕의 조서 초본을 에스더에게 전하면서 왕에게 나아가서 탄원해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하지만 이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왕이 자신에게 온지, 오지 않은 지가 삼십 일이나 지났고 왕실 법도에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그 왕에게 함부로 나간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요청을 거절하지만 에스더도 민족의 위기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말한 것처럼 당신이 왕후가 된 것은 바로 이런 위기 때에 민족을 구원하기 위함이 아닙니까? 라고 설득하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때 왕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 누가 압니까? 이 모르드개의 요청은 참으로 지혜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이 위기 가운데 유대 민족이 말살당하면 이것은 곧 왕후를 향한 계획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왕후가 어차피 침묵하게 되면 그때의 그의 생명도 위험에 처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지혜롭게 간청하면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라고 하면서 에스더를 권면합니다. 자, 이렇게 모르드개의 간청을 듣고 에스더도 결심하게 되죠. 그리고 사흘 동안 나가서 나를 위해 금식해달라. 나와 내 시녀들도 사흘 동안 밤낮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금식하면서 기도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죽으면 죽으리입니다 라고 민족을 위해서 사흘 동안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다양한 상황과 다양한 삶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에 이끌 때 우리로 하여금 당황스러운 일들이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우리가 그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제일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에 엎드릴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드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의 상황이 지나고 나면 아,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시려고 나로 하여금 이 자리에 있게 하셨고 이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또한 위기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고요. 우리 안에 불필요했던 것들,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붙잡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면서 그런 것들을 내 안에서 걷어내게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서 성공과 풍요를 누리게 하시기도 위함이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 땅에 이루어 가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그 자리가 각자 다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드러내시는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뜻을 알고 그, 따, 그 뜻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것이 막막하게 보이고 내가 이, 과연 이 일을 이룰까 때로는 위기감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땅에 작은 씨앗이지만 뿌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냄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를 지명하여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명에 맡은 자의 우리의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우리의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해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당신의 평화와 진리가 이 땅에 드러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에서 맡은 바 사명의 충성을 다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생명 살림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에스더가 왕비가 될 수 없었던 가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해 왕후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녀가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은총일 뿐만 아니라 하만에 의해서 유대 민족이 몰살당할 수 있는 그 위기 가운데 에스더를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이도, 삶의 자리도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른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분명한 선한 역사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선한 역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묵묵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생명 살림의 역사, 하나님의 그 구원을 통해서 이 땅에 가져오시는 그 평화의 역사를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총이 이웃들에게 퍼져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어둠에서 구원하셔서 당신의 평화의 세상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